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마스크를 낀 이유는 지금이 오전인데 제가 원래 오전에 일어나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오전에 일어난 이유가 머리를 하러 갈 거예요. 아주 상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하고 싶은 건 해야 하는, 그래가지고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 머리를 하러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염색을 하고 왔어요. 머리를 블랙을 빼고 이렇게 갈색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듬성듬성 진한 갈색을 넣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게 검정색으로 보이시는데 이게 탈색 머리여서 금방금방 빠진다고 미용실 언니가 이거 좀 더 어두운 톤으로 이렇게 하라고 하셔서 이렇게 색깔을 넣었어요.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섞인 산초 같은 색깔이 좋아서 잘 된 것 같고요. 이 머리가 묶었을 때도
머리에서 냄새나.
뭐, 뭔 냄새가 나? 아무 냄새 안 나는데 뒤로 못하나? 이렇게 머리 색깔을 다시 뺐어요. 한마디로 좀 갈색 골드 느낌으로 약간 했는데. 정가영! 정가영!